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보았던 앤 볼린의 딸인 엘리자베스 1세 여왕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그림은 엘리자베스 1세 여왕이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격파한 것을 기념하여 그린 초상화입니다. 엘리자베스 1세는 많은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아름답게 그려진 초상화를 이용하여 자신의 이미지를 신격화하고 국민과 국가를 사랑하는 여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그림이 그려질 당시인 16세기에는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신대륙으로부터 보물들을 가져와 국가가 부강해지고 번영의 시기를 맞게 되는 때입니다. 또한 스페인은 아메리카를, 포르투갈은 아시아를 지배한다는 조약이 맺어지기까지 합니다. 이때의 영국은 정말 변방에 힘없는 나라였습니다. 국민들은 양을 키우면서 살고 정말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 여왕이었던 메리가 빌미가 되어서 엘리자베스 여왕의 암살 사건이 일어납니다. 메리 여왕은 이 사건으로 처형되게 됩니다. 스페인의 왕인 펠리페 2세는 카톨릭 신자였던 메리의 처형에 항의하면서 영국을 침략합니다. 이에 엘리자베스 1세 여왕은 해적질로 스페인 상선을 공격하고 그로부터 얻은 보물을 영국 왕실에 바치던 드레이크를 불렀습니다. 그에게 기사 작위를 주고 스페인 함선과 싸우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림에서 여왕의 왼쪽 어깨 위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영국의 함대와 스페인의 함대인 아르마다가 대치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왕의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스페인의 함대인 아르마다가 영국의 화공에 후퇴하며 프로테스탄트 바람의 폭풍우가 몰아치는 상황에서 좌초되는 광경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그림은 실제로 영국이 해상의 지배자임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여왕의 얼굴 주변에 있는 러플 칼라를 한번 보세요. 이 러플 칼라는 여왕이 마치 태양처럼 보이도록 그려져 있습니다. 대영 제국의 시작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여왕의 오른쪽 손은 지구본 위에 신대륙 위에 놓여져 있습니다.
여왕의 손가락이 놓여진 곳은 이후 순결한 버진 여왕이라는 별명에서 버진을 따와 버지니아로 불리게 됩니다. 여왕의 의상에서 보시면 많은 보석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진주입니다. 진주는 여왕의 초상화에 매번 등장하며 여왕의 순결성을 상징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왕관은 엘리자베스 1세 여왕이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와 비슷한 위치임을 암시합니다. 또한 오른쪽 하단부에 있는 인어의 그림은 신화 속에서 선원들을 홀려서 수장시켜 버리는 존재입니다. 이것은 스페인의 무적 함대인 아르마다를 무찔러 바다의 지배자가 되었음을 암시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인물로 찾아뵐게요. 안녕.